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바람의 나라의 선필 중에 하나인 에스 세븐이라고 있습니다. S가 무슨 약자인지는 음, 모르겠고요. 에스 칠이라는 어, 이벤트가 있는데요. 자, 이게 선필입니다. 위아래로 일곱 줄을 깝니다. 이런 식으로 일곱 줄을 깐 다음에 한 명은 위쪽 라인, 한 명은 아래쪽 라인을 무빙을 가능하면서 아래 위로 쳐다보면서 선필을 먼저 갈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간단하죠? When you leave your coin pile, 만약에 네가 너의 코인 pile을 떠나면은 you can never go back to your spot. 아, 이 코인 십 원짜리를 나가면은 절대 돌아갈 수 없대. 알았어, 알았어. 이해 완료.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오! 야, 이 사람 누, 누군데? 미바 에이스냐, 이 사람? 게이샤? 좀 하노. 와! 와, 케이사 뭐야? 케이사. 어, 아, 서로 스킬 한 개씩 쓴 것 같은 거거든요. 서로 스킬 하나씩 쓴 것 같거든요. 지금 쿨 타임 빼고 있거든요. 스킬을 두 개를 쓸 수 있는데 한 개는 삼십 초짜리, 한 개는 십 초, 아니 이십 초짜리예요. 그래서 두 개 다 쓰면 그냥 존버해야 돼. 쿨 타임 빼야 돼. 오, 이번 판 좀 오래 간다. 또 뺀 것 같거든요. 또 방금 날린 것 같거든. 위에 지금 서스펜드가 지금 쿨 타임 빼고 있어. 또. 또, 또 쓴 것 같은. 오, 케이샤. 아, 둘, 오! 와, 씨. 잘한다. 영 대 삼 끝났네? 퍼펙트네? 밀로이. 밀로이 이 사람 누굽니까? 왜? 나 마지막에 하고 싶은데. 한명 나가라. 마, 나가라. 나 마지막, 마지막 주인공 하고 싶다. 그래, 만들기.
Nope.
아, 야, 뭐하냐, 임마. 한국 미바인의 수치다, 임마. 오, 아, 야, 쪽팔린다, 임마. 아유, 이 새끼 퍼펙트로 질 것 같아. 나다, 나 간다. 와라. 덤비라, 와라. 노블. 뒤졌다, 너는. 인사 안 합니다. 저는 저런 초보자랑 스윙 안 합니다. 저 사람 채마 사 차라고 어쩌라고. 실력은 임마 사 차랑 별개다. 간다.
Nope.
오, 아!
Nope.
아! 뭐 비오비? 밥이라고? 아씨, 둘 다 뺐다. 둘 다, 둘 다 날렸다. 좋대다. 야, 방송 보나? 방송 보나? 방송 보나? 방송 보나? 지금 둘 다 날렸다는 소리 듣고 급격하게 들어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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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널 한번 해주고.
지금! 무빙 대기 살짝 페이크 날려주고, 자, 지금 스킬 쿨 타임 다시 한 개 들어왔고요. 대기. 지금! 좆됐다. 지금! 좆됐다. 쿨 타임 지금 씨바 십 초. 좆됐다. 십 초 동안 아무것도 못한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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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페이크 한번 하면서 가만히 있는 척하면서 이까지 와서 여기서 삭 하면은 이 새끼가 앞에서 예측 작가니까 살짝 빠졌다가 그렇지 피해주고, 여기서 이제 쿨 타임 들어왔거든요. 살짝 들어가면서 쿨 들어가면서 살짝 움직여주고 무빙 쳐주면서 여기서 반대편에서 오는 거 받아치기. 그렇지 이 새끼야. 와라 이 새끼야. 와 이 새끼야. 자, 이 새끼 스킬 쓰거든요. 지금 스킬 한 개 뺐죠? 한 개 뺐죠? 두, 아! 아, 심파. 자, 루이러 대 케이샤. 케이샤 일, 에이스였거든요. 이거, 이건 외국인 선필 고수인 것 같아요. 와, 왔다 갔다 왔까. 지금 스킬 둘 다 내가 봤을 때 둘 다 빠졌을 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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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야, 케이샤 잘한다. 근데 저 외국인한테 우리 한국인 다 발리는 거 아니야? 와! 우리 사 강전에 일단 지금 노블이랑 김치킹 한국인이거든요? 와, 일단 발렸고, 일단은 케이샤 결승, 결승 진출. 라, 아, 김치킹은 부전승이라서 랑켈이 대신 상대해주네요. 진행자가 대신 상대해줍니다. 솔직히 봐줘야지. 솔직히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행자가 설마, 와, 무슨 피도 눈물도 없노. 진행자가 무슨, 어? 예, 주최자가 씨발, 어? 오, 오, 그래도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오, 봐준 건가? 근데 계속 그대로 진행하는 듯. 둘 다 내가 봤을 때 둘 다 스킬 빠졌어 지금. 둘 다 스킬 빠졌어. 아! 오! 아, 뭔데 이거 봐주는 거 아니야? 솔직히 여기서 김치킹이 역전승하면 실력인데. 가자. 막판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입니다. 과연? 아, 한 개 뺐, 김치킹 한 개 뺐어요. 스킬 빠졌어. 둘 다 빠진 것 같은데? 어, 랑켈 한 개 뺐어. 랑켈 스킬 한 개 빠졌다. 오! 오. 노블 대 케이샤. 국가전. 아! 오, 전투 모드로 룩 바꾸는 거 보소. 어, 박빙인데요. 스텝이 지금 서로 박빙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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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다 스킬 뺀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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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아, 오, 그래도 좀 박빙인데? 외국인들은 한국인처럼 채팅 자주 안 치네. 그게 서로 예의니까. 서로 도발하고 이런 거 미, 미바에서 하면, 어! 박빙 상황. 현재 박빙, 아, 삼 대 일 발렸습니다. 넥스트 케이샤 대 김치킹. 어! 어, 반칙. <laughs> 반칙 물음표. <laughs> 물음표 찍는 거 존나 딱 봐도 한국 종특이다 씨발. 물음표. <laughs> 맞아, 저거 한국인 종특이야. 물음표 찍는 거. 김치킹 한 개 삥난 듯, 두 개 삥난 듯. 김치킹 내가 봤을 때 지금 뒤졌다 이제. 좆됐다. 케이샤도 한 개 빠진 것 같거든요. 둘 다, 둘 다 빠졌네. 보니까 둘 다 빠졌네. 쿨타임 빼는 중. 김치킹 돌아온 듯. 김치킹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치킹, 김치킹 빠졌나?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케이샤 간보고 있나? 어, 김치킹 한 개 빠졌고. 김치킹 한 개 빠졌어요. 오, 간 존나 본데? 오, 케이샤 한 개 삑. 케이샤 삑. 케이샤 삑 났다. 삑 났다. 아, 나 같으면 지금 심리전 십오지네. 케이샤 또 삑. 지금 들어가야 된다. 지금 들어가야 된다. 지금 들어가야 된다. 오! 뭐고? 어, 좀 하네? 오! 아, 비겼다. 아, 비겼네. 오. 근데 미국도 핑 심해요. 미국도 그 딱 그 지역 외에는 핑 심하다. 핑 땅이 넓잖아요. 아, 일 대 일, 일 대 일입니다, 현재. 오, 이 대 일. 케이샤 외국인입니다. 그 사람은 외국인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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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대 이입니다.
어, 이겼다. 뭐야? 갑자기 케이샤 존나 못하는 것처럼 보이네. 아까까지만 해도 개 잘했는데. 근데 이러면은 이상한데요? 케이샤가 노블을 이겼잖아요. 그리고 김치킹이 노블을, 김치킹이랑 노블도 김치킹이 이기면 게임 끝이네. 그러면 만약에 김치킹이 노블한테 지면은 또 해? 세 명이서? 존나 지겨운데? 들어가나? 들어갑니다. 김치킹 들어갑니다. 노블 빠져주고 안정적으로. 근데 확실히 미국이랑 뭔가 틀리다. 한국은 약간 끝자락에서 깔짝깔짝 간보다가 확 들어가는 요런 스타일. 오, 오, 끝났습니다. 케이샤는 보면 하는 게 막 저돌적으로 하잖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좌우로. 그러면 끝났네? 김치킹 이겼네? 집중할게요. 한 개 삑. 삑, 두 개 삑. 다시 한 개 쿨 타임 돌아오는 중. 또 삑. 두 개 돌아왔고. 족밥 새끼. 와라. 와라. 마. 와라. 바로, 바로, 바로 발라준다. 흥분했죠? 당황했죠? 예, 지금 당황했죠? 당황했죠? 지금 한 판 지니까 당황했죠? 한 개 뺐죠? 스킬 한 개 뺐습니다. 싹 지나가는 척 하면서 옆에 싹 지나가고 여기서 때려. 오, 안 맞아? 십 초, 삼 초 쿨 타임 빼고 이 초, 일 초. 자, 얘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공격하러 들어오거든요. 아, 까비. 오, 옆으로 살짝 빠져주고. 오케이. 자, 쿨 타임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온다. 지금! 아! 바로 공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커널 한번 싹 써주고, 커널 또 써주면서 당황했을 때 지금 공격. 대기. 다시, 다시 빠져주고, 핑 들어오죠? 지금 오는 거 쳐주고, 옆으로 빠져주면서, 아! 백고, 백고, 마, 백고, 백고, 마, 백고, 아! 몸빵 뜰 사람 와라. 몸빵 뜰 사람 와라. 나 아직 손, 고, 얼마, 얼마, 얼마. 진행자가 한 판 뜨잔다. 고, 백고. 김치킹한테 돈 주고, 랑켈한테 돈 뜯는다. 잘 봐라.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아! 삼 판 이 선승이지? 오삼고? 오삼고? <laughs> 오케이. 자, 오케이. 오 판 삼 선승.
오케이! 방금 피지컬 십오 졌다. 아, 삼 판 이 선승 할걸. 아, 씨부에. 오, 아! 뭐야! 뭐야 저거! 원거리 공격 뭔데? 뭔 기술이야 저거? 저거 뭔데? 커날? 커날? 어, 돌아가면 안 되는데. 오, 죄송합니다. 쏘리. 오케이! 백만. Thank you. 어, 이거 왜 줘? 오케이. 마, 김치킹 방송 보고 있나? 왜? 이것도 뺏고 싶다? 와라. 오케이. 야, 오십 방 밀로이 오십 방 가자. 바로 저돌 쪽으로 들어가서 필살검 한번 날렸지만 삑사리 났죠? 지금 바로 때리죠? 어, 삑사리 났고요. 십 초 동안 아무것도 못하죠? 왔다 갔다 하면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어그로 끌면서 들어, 지금 그 공격 지금 쿨 타임 없는 거 알고 방송 듣고 지금 오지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거 같거든요. 자, 쿨 타임 들어왔죠? 들어왔죠? 지금 때립니다. 아! 상남자 들어간다. 상남자 공격 들어간다. 아, 어! 아, 드로우. 아, 드로우. 아. 두루루루 가는 척했다가 여기 살짝 멈췄다가 이 새끼 쿨 타임 빠졌죠? 한 개 빠졌을 때 지금 들어가서 딱 때려주고 안 맞았죠? 안 맞았으면 여기서 지금 대기샷 딱 안 맞았죠? 좆됐습니다. 쿨 타임 십 초. 지금 방송 들었죠? 방송 들었죠? 쿨 타임 없는 거 알지? 쿨 타임 없는 거 알고 막 들어오는 거 보소. 막 들어오는 거 봐서 움직이면서 무빙 쳐주면서 스킬 한 개 뺐습니다. 스킬 한 개 빼. 지금 때려! 아, 빅나인 뺐습니다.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오 초 남았습니다. 쿨 타임 오 초, 사 초, 필살기 쿨 타임 오 초, 삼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 들어왔다, 들어왔다. 너 오면 뒤진다. 여기 오는 순간 뒤진다. 빠바박. 아, 두 개 다 날렸죠? 쿨 타임 좆됐습니다. 진짜 좆됐어요. 구 초, 팔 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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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초. 커너 한번 싹 해주고, 사 초, 삼 초. 커너 한번 딱 해주고, 딱 텔레포트 딱 쳐주면서 지금 좀 들어가서 지금 딱! 두루루루 가다가 여기 살짝 멈췄다가 지금 딱! 두루루루 멈췄다가 대기했다가 살짝 옆으로 빠져. 어! 아, 씨발. 아. 아, 니가 왜 먹어봐 나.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전치기네요. 결국 결론만 따지자면은 랑켈님께서 밀로이와 김치킹한테 오십만씩 준 겁니다. 예. 저는 잃은 게 없어요. 저는 안 빡칩니다. 예. 저는 잃은 게 없어요. 예. <laughs>